내게 나는 무엇이냐? 아마, 아마냐 그저? 도대체 나는 무엇이냐? 이 궁에서, 이 세상에서 내가, 내가 대체 무엇이냐 말이다! 마마, 물러가거라. 꼴도 보기 싫으니 물러가래도! 어머니, 어찌하여 괴물을 낳으셨소? 짐승이라 광인이라 미쳐 우는 괴물이라 왕의 며느리 왕의 아내 왕의 어미 될 몸이라 귀하시니 당신 신랑 헛되노라 망일랑 썩고 썩어 내 혼일랑 죽고 죽어 예 없거늘. 어머니 날 가지시고 괴물 꿈을 꾸셨다지. 집채만한 잿빛 짐승 가랑이로 꾸역꾸역 놀랍게 내 어머니 식은땀을 훔치시고 아기 앞길 부으라고 분홍 꽂고 지어내사.
여보, 태회를 갔던 날엔 복숭아 꿈을 꾸었답니다. 열매만큼 커다란 복숭아꽃 한 송이가 내 이 두 손바닥 위로 떨어졌죠.
그리 고운 꿈을 꾸어 이리 고운 딸을 낳나 보. 동글동글 내 아가야, 복숭아보다 복숭아꽃보다 네가 더 곱다 우리 아가.
복숭아야, 복숭아야, 동글동글 복숭아야, 꽃보다도 네가 곱고 열매보다 네가 달다.
진정 그러합니까? 어? 어머니께 이 세상에 정녕 꽃으로 오셨느냐 이 말입니다.
차마 말로 할 수 없어 종이 위에 그리신 것 제대로 다 보기 전에 촛불 붙여 태우신 것 코가 길고 귀가 넓은 괴물 중에 괴물이라. 내 어머니 꽃이 아닌 괴물딸을 얻으셨네. 이제서야 알겠노라 진정으로 너 누군지. 너는 내 어머니가 다시 괴물이니. 이제서야 알겠노라 진정으로 내 누군지. 나는 내 어머니가 다시 괴물이니. 사랑하는 내 아가야, 사랑하는 내 아가야, 진정으로 괴물이라, 괴물이라, 짐승이라, 광인이라, 미쳐오는 괴물이라.